경력단절 여성들을 위한 추천 직업이죠. 속기사에 대한 정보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본격적으로 속기사가 되기 위한 그 첫걸음 시작이죠.
예.
자격증 정보 제대로 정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속기사 자격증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나요?
네, 그 한글 속기사 자격증 시험은 이제 일 급, 이 급, 삼 급 총, 어, 삼 단계 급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네.
음.
그래서 필기 시험은 없고
예.
음.
실기 시험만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일, 이, 삼 급의 급수의 차이는
네네.
음.
어, 음성 속도의 빠르기의
네.
네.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얼마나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어, 우리가 일반 키보드를 사용을 하게 되면
네네.
예.
보통 어느 정도 친다, 어느 정도 타이핑을 한다, 이런 분들은 뭐 한 삼백에서 사백 타
예.
그렇죠.
네.
네.
네, 정도의 속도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한글 속기사 삼 급 기준으로 보면, 네,
네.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올 것 같은데.
예, 삼 급 기준으로 보면 칠백 타 이상 정도, 네,
삼 급이요?
<laughs>
칠백 타 이상 정도 치셔야 되고, 그
네.
네.
다음에 이 급은 팔백 타 이상, 그리고 일 급은 천 타에 가까운 속도로
아, 그게 사람이 가능한
아, 이게
어, 치셔야 됩니다.
속도예요?
지금 이벌식 자체에서 쳤을 때 칠백에서 팔백 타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인가요?
네. 그렇죠. 예. 그런 속도로 나와줘야 이제 자격증을 일, 이, 삼 급을 취득할 수 있는 실력이 됩니다.
와.
그래서, 네.
<laughs> 말이 안 나오네요. 네.
그래서 따라서 이제 일 급부터 삼 급까지의 이제 난이도의 차이는 얼마나 빠르게,
아.
네.
빠른 속도로 정확하게 입력을 하느냐를 보는 능력
네.
예.
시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격증 취득 이후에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알려주세요.
네, 일 단계는 한글 속기 이 급 이상의 자격증 취득입니다.
네.
네.
한글 속기 삼 급으로도 지원 및 합격이 가능한 기관도 있지만 법원, 검찰 등 속기 공무원의 다양한 기관들을 고려한다면 한글 속기 이 급 이상의 자격증을 먼저
음.
네.
취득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단계는 속기사로서의 경력 쌓기인데요. 속기 공무원은 학력을 보지 않고 속기사로서 실력을 평가하여 채용하고 있는 만큼 경력이 있다면 유리한데요. 자격증 취득 후 협회에서 제공하는 실무교육을 통해 녹취, 현장 속기, 어, 장학방송 등의 현장 경험을 쌓을 수 있고 경력 또한 쌓아나갈 수 있어 차근차근 준비가 가능합니다.
음.
네.
삼 단계는 적극적인 마인드와 자세인데요. 적극적으로 취업 자료를 요청하시고 협회에서 지원하는 모의 면접도 받아본 후 그걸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네.
음.
그런 자세와 마인드를 가진다면 빠른 시일 내에 원하는 기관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음.
네. 한 후에 취업하거나 뭐 진로를 찾거나 이럴 때 영역은 어떻게 되나요?
어, 속기사의 취업 분야를 크게 보면 속기 공무원, 장학방송 속기사, 교육 속기사, 기업체, 프리랜서 속기사, 어, 속기사무소 창업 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음.
특히 공공기록물관리법에 의해 청와대, 국방부, 행자부, 통일부 등 주요 정부기관에서 속기사를 채용하고 있으며 속기사를 군무원으로 채용하는 곳도 있는데요.
네네.
음.
군사법원에서는 일반 법원보다 높은 팔 급 상당으로 속기사를 채용하고
오.
오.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속기를 대표하는 자막방송의 경우 장애인 방송 접근권 보장에 따라 지상파 및 지역 지상파 사십팔 개 채널과 종합 편성 채널, 보도 채널 등에서 백 퍼센트 자막방송을 시행하고 있으며 아이피티비 방송 및 홈쇼핑 채널도 자막방송을 시행하고 있어 어, 자막방송센터에서 많은 속기사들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전국 삼십여 개 경찰청 성폭력 통합지원센터 및 이십여 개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진술 녹취록을 작성하는 속기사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인데 곰곰이 이렇게 떠올려 보니까 기록이 없는 분야는 없거든요.
네. 그럼요.
그런 분야에 다 쓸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실제로 현장에서 주로 어떤 장비를 이용해서 속기를 좀 하게 되는 건가요?
음.
속기사들은 삼 벌씩 전용 키보드를 이용해서 속기를 합니다.
어.
음.
취업 후에는 타임머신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속기사가 회의장에 있지 않아도 영상과 음성을 전송받아 실시간으로 속기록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실제 문화체육관광부의 경우 원격 시스템을 통해 영상과 음성을 전송받아서 실시간 속기를 진행하고 있으며
타임머신.
네.
경찰청 원스톱 지원센터에서도 성폭력 피해자 진술 녹화 시 타임머신을 활용한, 어, 녹취록 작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쵸. 그때는 들어가면 안 되니까.
예.
네네.
그럼 타임머신이라는 게 그 공간이 같은 공간에서의 그냥 조서라든지 진술하는 영역의 외적인 공간에서의 타임머신인가요? 아니면 뭐 지역적으로 좀 떨어져 있더라도 타임머신으로 작업이 가능한 건가요?
어, 속기사의 컴퓨터에 그 키보드 연결을 하고 그 프로그램을 그 구-, 작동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음, 같이 같은 곳에 있지 않아도
네. 네.
음.
음.
속기사는 다른 곳에서 그 안에 있는 뭐 씨씨티비라던가
네네. 네네.
음.
예, 카메라라던가 이런 것을 통해서 전송을 받는 거죠. 영상하고 음성을.
음.
음.
그렇게 해서 실시간, 어, 녹취록 또는 속기록 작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까 재택근무가 가능하다 그렇게 하신 거군요.
네.
네.
속기사 자격증 도전하는 연령대는 주로 어떻게 되나요?
네, 그 십여 년 전에 예전에는 자격증 도전하는 연령분들이 한 이십에서 삼십 대 정도로 이렇게 좀 많이 몰려 있었다면, 어, 지금은 이제 공무원 응시 연령 제한이 폐지됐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그럼요.
어, 폐지되면서 십 대부터 사십, 오십 대까지 다양하게 지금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십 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제 대학 취업, 대학을 나와도 좀 취업하기 힘든 시대라, 어, 중고등학교 때부터, 어, 뭐 전문 직종, 전문
네.
음, 네네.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는 추세가 많이 늘어났고, 그 다음에 이십 대 분들은 대학 생활을 하면서, 어, 대학의 전공 진로보다는 좀 다른 분야, 어, 평생 직업 쪽으로 많이 이제 생각을 바꾸시는 분들이 많이 또 도전을 하고 있고,
네. 음.
네.
그리고 삼십 대 분들은 좀 경력 단절된 여성분들이 좀 많이 도전을 하고
네.
음,
계신데, 어, 결혼하고 출산 후, 어, 육아 후에, 어, 도전을 하시는 분들이 제이의 인생을 또
음.
음,
네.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제 삼십 대 분들은 그렇게 도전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사십, 오십 대 분들은 이제 정년 후 어,
아,
음.
노년을 또 준비하시는 분들,
예.
네네.
예, 이렇게 다양하게 분포가 되고 있습니다.
음. 실제로 저희 친구도 어, 속기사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친구도
네. 오,
아, 예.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정말 많이 좀 신청하고 참가하는 이런 직업인 것 같더라고요.
네. 자, 그렇다면 실제로 경력이 단절됐거나 혹은 뭐 좀 늦게 준비해서 취업을 한 사례가 있을까요?
네. 그 십오 년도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예.
네.
삼십 대 중반 기혼 여성분이, 어, 도전을 하셨던 분인데, 그 속기사 도전하기 전에,
네.
예.
어, 일했던 곳이 야근이 많고,
예.
음,
예, 외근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몸이, 어, 몸이 좀 안 좋아져서 휴직을 한
예.
그렇죠.
상태에서,
네네.
예.
어, 그 상태에서 속기사를 또 알게 되고, 이제 집에서 온라인으로, 어, 쉬면서 공부를 하고 또 자격증까지 취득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필기시험까지 합격을 해서 의회 속기사가 된
음. 예.
와,
케이스가 또 있습니다.
음.
오, 굉장한 소식이네요, 이거는.
근데 필기시험 합격이라뇨.
네.
어떤,
공무원?
그 공무원 시험은 일반 행정직 다섯 과목 시험이 있기 때문에, 네.
예. 그쪽으로만 해서 바로.
그런데 일반 행정직 공무원이라고 하면, 어, 경쟁률 치열하고,
그러니까요.
음.
네, 또 뭐 몇 년씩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속기 자격증만 있는 분들만 필기시험이 진행이 돼서 보통,
네. 예.
음.
어, 작년 기준, 뭐 재작년 기준으로 보면 한 육십 점 평균, 칠십 점 정도 그 사이로만, 어, 합격률이 돼 있어서, 어, 몇 개월 준비 안 하고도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어요.
음. 아, 정말 좋아요.
어, 그래요.
진짜 좋은 정보들 너무 많이 알려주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김 팀장님도 혹시 기억에 남는 분 있으세요?
어, 올해 삼월 초에 취업
예.
네.
성공한 최근 사례인데요.
예.
이분은 세 살 아이가 있었고,
예.
네.
어, 둘째 아이까지 임신한 상태에서 속기 공부를 시작을 하셨습니다.
오, 네네.
예.
화상 수업 시간에 아이가 와서 어깨에 매달리면서 놀아달라고
어,
음.
<laughs> 해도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하셔서, 어, 자격증 취득을 하시고
예.
네.
대학교의 청각장애 학생, 어, 학습지원 속기사로 취업을 하셨는데요.
예. 예.
삼십 대를 훌쩍 넘긴 나이고 아이까지 있었지만 속기에 대한 열정과 꾸준한 노력으로, 어, 합격해서 그 지금 속기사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음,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도 용기를 내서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사실 경력 단절 여성들이 자신의 경력을 살리지 못하거나 아니면 전문 직종으로 나가는 게 좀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조금 더 쉽게 집에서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할 수 있고 또 자격증을 취득하면 취업의 기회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런 거 도전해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그럼요.